그래서 이 문제는 원칙적으로 가장 정확하게 받을 것은 작년 거예요. 작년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하루 날 잡아가지고요. 하루 날 잡아서 어, 오전부터 저녁까지요. 한번 쫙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정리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작년 이천십구 년도 것이 아주 중요하죠. 그 다음에 올해 것하고요. 작년 것과 올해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요. 어, 국가고시에 나왔던 기출문제요. 지문을요. 전체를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민법 총칙이고요. 지금은요. 물권, 채권 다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법 총칙편이에요. 자, 먼저요. 형성권이죠. 형성권 행사는 당사자에 대한 일방적 의사표시죠. 그럼 일방적이란 말이 무슨 말이죠? 상대방의 동의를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요하지 않죠. 그래서 일방적은 상대방의 동의를 요하지 않으니까 형성권을 행사할 때 조건이나 기한을 붙이지 못하는 것이요. 아니면 참고로요. 지금 여기 있는 지문은 틀린 지문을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헷갈리면 안 되니까 다 옳은 지문으로 다 바꿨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조건이나 기한을 붙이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요, 여기 형성권에 뭐 나, 뭐, 뭐라고 나오냐? 해제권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어요. 또는요, 예를 들어서 뭐 상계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형성권은 뭐냐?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를 기억하시면 돼요. 면제, 상계, 추인철회, 동의, 취소, 해제, 해지. 그것은요, 뭐다? 일방적 의사표시고 조건 기한을 붙이지 못한다. 그 다음에 또 여러분요, 일방적에서 여러분이 중요한 것은 나중에 무권 대리 행위를 추인하죠. 그러면 전부에 대해서 추인해야 되잖아요. 일부나 변경을 가한 추인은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 말이 일부나 변경을 가한 추인을 뭐라고 한다? 조건을 붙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고요. 그런데 여러분요, 단독행위는 무조건 조건이나 기한을 붙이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조건을 붙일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다? 채무 면제요. 면제라든가 유언이라든가 유증이요. 유언, 유증 이렇게 붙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이 뭘 하게 되면 동의, 동의라면은 조건을 붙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요. 사, 특별한 사정 없으면 형성권 일부, 일부에 대해서는 행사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일부에 대해서는 행사할 수가 없다, 이런 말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일방적이니까 전부, 그래서 우리가 무권대리 추인을 생각하면 전부에 대해서 추인, 전부에 대해서 추인 거절해야지 일부에 대한 추인은 안 되잖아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일부 추인이란 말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일부 추인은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런데 만약에 일부를 행사하는 데 있어서 상대방이 동의가 있죠. 그러면 가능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사 번은요. 다른 사정이 없으면 형성권은 뭐다? 제척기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요, 형성권이죠. 첫 번째 제척기간이고요. 제척기간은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하고요. 그 다음에 제척기간은 먼저 합의로 정하고 합의가 안 되면 십 년이고요. 우리가 이것은 목적물을 인도받아 점유하죠. 점유해도 제척기간은 뭘 한다? 진행을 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요. 형성권에 대한 판결을 무슨 판결이라고 한다? 형성판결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형성판결은 등기한다 안 한다? 안 하죠. 형성권의 대표적인 게 뭐다? 공유물 분할 청구권이죠. 그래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이렇게요. 청구 소송 이렇게. 물론 상속재산 분할 청구도 있어요. 청구 앞에 분할이란 말이 있으면 형성권이죠. 이런 것들은 등기 없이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제척기간이고 우리가요 청구권이죠. 청구권은 소멸시효의 대상이죠. 청구권은. 청구권에 기한 소송을 무슨 소송이라고 한다? 이행판결이라고 하고, 이행판결의 경우는 뭐를 한다? 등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구별을 정확하게. 자, 오 번은요. 취소권, 상계권, 해지권. 그 다음에 예약, 일방 예약. 그럼 봐봐. 예약 그러면 여러분요, 계약이에요. 예약 완결권 그래야지 형성권이야. 아시겠죠? 예약 그러면 이것은 언제나 무슨 계약이다? 채권 계약이라고. 계약. 알겠죠? 그러니까 예약 완결권이 형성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채권자 대위권은요. 채권자 대위권은 형성권이다 아니다? 아니죠. 알겠죠? 그래서 채권자 대위권은 형성권이 아니다. 비슷한 게 뭐가 있어요? 채권자 취소권이 있죠. 그래서 채권자 취소권이 있잖아요. 이 채권자 취소권은 원칙적으로 언제나 어떻게 한다? 재판상 행사를 하는 것이고요. 언제나요? 재판상. 이게 중요해. 그래서 우리 시험에도 한번 나왔어. 재판상 행사한다. 그 다음에 채권자 취소권은요. 이중매매죠. 이중매매에서는요. 채권자 취소권이 없지만 통정 허위 표시요. 허위 표시에서는 채권자 취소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관습상 법정지상권 있죠. 그래서 관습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채권자 취소권의 행사로 인해서 법정지상권은 성립할 수 없다. 이렇게. 그래서 채권자 취소권이라는 하는 것이 우리 시험에서는 네 가지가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법성이에요. 올해는 희한하게 다른 국가고시에서 적법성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요, 여러 군데서 문제가 나왔어요. 적법성 강행법규, 그 다음에 임의법규, 강행법규는 효력규정, 단속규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이런 바 우리가 이제 어, 적법성 그러면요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선 강행규정이 있죠. 강행규정, 강행법규가 있고 임의규정, 임의법규가 있잖아요. 똑같은 말이에요. 알겠죠? 강행규정은 효력규정이 있고 단속규정이 있잖아요. 효력규정을 위반하면 무효가 되고요. 단속규정을 위반하면 유효가 되잖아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우리 시험은요, 효력규정이 무엇인지 단속규정이 무엇인지 이게 보통 시험에 나오는데요. 다른 국가고시에서 어떻게 나온다? 여기서 임의규정이냐 아니냐, 강행규정이냐 아니냐, 이게 주로 또 시험에 나와요. 크게. 이게 원래는, 이것이 원래는 이 분류가 민법상의 분류이고요.
효력 규정, 단속 규정은 이것은 행정법규상의 분류거든요. 그냥 원칙적으로는 여기서 시험에 맞는 것이 맞는 것이죠. 알겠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주로 여기에서 시험에 나왔다 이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요. 임의 법규라고 한 것이 딱 나오면 그것은 채권법, 채권에 관한 것은 임의 규정이고요. 물권에 관한 것은 무슨 규정이다? 강행 규정이다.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요. 거의 대부분 여기에서 문제가 나오면 정답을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 보시면요. 제삼자가 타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타인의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로 하여 체결한 생명보험이죠. 이러면 생명보험계약은 판례가 뭐라고 해요? 우리 법조문에요. 상법이 뭐라고 하냐면 계약 체결 시요. 체결 당시요. 당시요. 명시적. 명시적으로 뭐가 있어야 돼? 승낙이 있어야 서명 날인이 있어야 돼. 명시적으로. 알겠죠? 체결할 때 명시적으로 서명 날인이 있어야 돼. 그런데 여기는요. 동의를 받지 않고 그랬죠? 동의를 받지 않고 생명보험계약을 체결했죠? 그것은 효력이 인정되지 않는 것이에요. 효력이 인정되지 않는다. 이것은 이제 올해는 이제 감정평가사 시험에 나왔는데 예전에도 다른 시험에 다 나와 있었던 거예요. 아직 우리 시험에는 나오지 않았어요. 자, 칠 번은요. 건물의 임차인이 비용을 지출하여 개조한 부분에 대한 원상회복 의무를 면하죠. 이런 봐봐요. 원상회복이란 말이 뭐죠? 원상회복하는 건 다 떼가겠다 이 말이죠. 그 원상회복을 하지 않는 대신에, 하지 않는 대신에요. 비용 상환 청구권을 포기한다 이 말이죠. 이런 비용은 무슨 규정이죠? 그것을 임의 규정이다. 이렇게요. 필요비와 유익비 임의 규정이죠. 그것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죠. 중요한 것은요. 이 비용을 포기하는 것이 임차인에게 불리하다 이 말이죠. 불리하더라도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이렇게 중요하죠. 그래서 불리하더라도 유효이다 이렇게. 팔 번은요. 사단법인의 사원의 질, 우리, 우리 법조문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단법인 있죠. 법인이 있죠. 우리 민법상의 법인은 비영리성인데요. 재단법인과 사단법인으로 나누어져요. 사단법인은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사람의 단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사원이라고 하는 것이 있거든요. 사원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사단법인의 사원의 지위를 양도 상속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원래는 없다. 그런데 판례가 그것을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양도 상속할 수 있다. 이것은요. 그런 규약이 있다면 규약. 그 규약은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으로서 유효하다 이 말이죠. 원래는 양도 상속할 수 없다예요. 그러면 양도 상속할 수 없다? 그래도 그것은 규약에 의해서 양도 상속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것을 우리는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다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지금 이것은 다른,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우리 공인중개사는 앞에 법인이라는 것을 배우지 않는데요. 다른 보통 모든 시험들은 다 앞에 법인까지 다 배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잘 나오는데요. 어, 우리 시험에는 아직 안 나왔어요. 이것은 다른 국가고시에서는 자격시험에서는 자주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직 시험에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어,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 정확하게 암기해야 되겠죠?
자요, 승소를 시켜주면 소송물의 일부를 양도하겠다는 민사소송의 당사자와 중요한 키워드는 변호사 아닌 자 사이죠. 변호사 아닌 자. 이것은 무슨 뭐다? 이것은 강행법규 위반이죠. 변호사법 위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 변호사법 위반은 그것은 강행법규에 위반돼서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효력이 인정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우리 시험에도 이미 출제된 적이 있어요. 십 번은요. 이런 미성년자죠. 그럼 이 미성년자가 뭐냐면 이것은요, 능력에 관한 규정이죠. 이 능력에 관한 규정은 여러분요, 강행 규정이에요. 그래서 미성년자뿐만 아니에요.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위능력, 능력에 관한 규정은 강행 규정이에요. 이런 미성년자가요, 자기가 미성년자임을 알면서 계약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계약을 말 수 있다? 취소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요, 내가요, 미성년자임을 알면서 계약을 해도 취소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규정이에요? 강행 규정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요하는 것, 이것도 뭐다? 강행 규정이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강행 규정 이렇게. 자, 십일 번은요, 천연과실의 귀속이죠. 우리가 천연과실은요, 우리가 과실에는 뭐가 있냐? 과실이요. 과실에는 천연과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다? 법정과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이익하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가끔 시험에 나오는 게 사용이익이에요. 사용이익도 과실에 속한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천연과실은 뭐냐면 물건의 용법이요. 물건의 용법에 의해서 산출되는 산출물을 얘기하고요. 법정과실은요, 물건의 사용대가, 사용대가로 받은 물건을 얘기해요. 이것을 얘기하고, 법정과실 대표가 뭐죠? 월차임이죠. 차임이나 또는 이자죠. 이자 이렇게요. 이런 뭐죠? 물건이 뭐죠? 집이죠. 사용대가가 일 개월이에요. 물건을 뭘 받죠? 월세를 받죠. 그것을 법정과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요, 천연과실은요, 누가 소유자가 되냐? 분리할 때. 분리한 자의 소유가 돼. 알겠죠? 그런데요, 천연과실의 귀속에 관한 것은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고요. 그럼 일부 무효로 무슨 무효죠? 전부 무효죠. 전부 무효인데 법률행위가 일체성이 있고요. 분할이 가능하죠. 분할 가능. 그 다음에 당사자예요. 당사자의 가정적 의사가 인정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은 무슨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다. 이렇게 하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일부 무효라든가 일부 무효라든가 일부 취소가 있잖아요. 일부 무효, 일부 취소는 원칙은 뭐죠? 원칙은 전부 무효, 전부 취소잖아요. 전부 무효, 전부 취소인데요. 만약에 어떻게 할 수 있죠? 만약에 일부만 무효라고 일부만 취소를 하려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무슨 말이 있어야 돼요?
오케이, 분할 가능성이죠. 분할 가능성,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가분적이다. 이 말이 있어야 돼. 이 말이 있을 때만 일부는 무효로 하고 일부는 유효로 할 수 있고 일부만 취소하고 나머지는 유효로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항상 일부는 무효로 하고 나머지 일부를 유효로 하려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다? 가분적 분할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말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우리가 지금 천연과실은요, 과실의 가능성은 사실은 우리는 이제 시험 범위 자체는 아니지만 우리가 보통 과실 다 나오죠. 천연과실, 법정과실, 사용이기요. 그래서 임의규정이다. 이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십삼 번은요. 강행법규 위반이죠. 봐봐요. 강행법규를 위반하면 유효예요, 무효예요? 무효이죠. 그럼 무효의 삼 대 원칙이죠. 무효는 언제부터요? 처음부터 효력이 없죠. 처음부터요. 그 다음에 누구든지요. 누구든지 무효를 주장하죠. 그 다음에 여기요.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거 보면 강행법규에 위반한 자가 스스로, 스스로요. 약정의 무효를 주장, 무효를 주장하는 것은 된다, 안 된다? 된다. 신의치에 반한다, 반하지 않는다? 반하지 않는다. 왜요? 무효는 누구든지 주장하니까요. 누구든지. 그래서 그럼요, 시험에서 뭐가 나오냐? 토지거래 허가가 시험에 나올 수 있어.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에서요, 갑의 잘못으로, 나의 잘못으로 불허가가 나왔거든요. 그럼 불허가가 나오면 그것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잖아요. 그런데 내가 잘못하고 내가 스스로 무효를 주장할 수 있는가? 주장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 말이고요. 또 한 가지 이제 뭐가 여기서 또 나오냐면요, 강행법규에 위반하면은 유효예요, 무효예요? 무효죠. 그래서 강행법규 위반되면 무효잖아요. 이때 무효일 때는 법률행위 전부가 무효다 이 말이죠. 법률행위 전부가요. 그러니까 무슨 대리요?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표현대리가 성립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왜요? 대리권도, 대리권도 특별 효력 요건에 속하거든요. 그러니까 강행법규는 일반적 효력 요건이고요. 그러니까 강행법규에 위반돼서 무효이면 전체 법률행위가 무효가 되기 때문에요. 대리 자체도 성립할 여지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자, 십사 번은요. 부동산을 등기하지 않고 순차적으로 매도, 이걸 우리 먼저 중간생략 등기죠? 중간생략 등기를 뭐라고 표현한다? 미등기 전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미등기 전매요. 그래서 중간생략 등기, 미등기 전매죠. 이런 경우는 무슨 규정이다? 단속 규정이다. 이렇게. 그래서 단속 규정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 이렇게 가장 시험에 많이 나왔죠? 정답으로요.
자, 십오 번 개업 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 우리 직접 거래행위죠. 직접 거래를 금지하는 거죠. 직접 거래 금지행위죠. 이것은 무슨 규정이다? 단속 규정. 이게 지금요, 우리 시험에는 안 나오고요, 행정사 시험에 처음으로 나왔어요. 알겠죠? 이게요, 작년에 이제 판례에 나왔던 거거든요. 단속 규정이라고. 그런데 지금요, 올해 이제 시험에 나온 거죠. 알겠죠? 그래서 우리 시험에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아직 우리 시험에 안 나온 것이다. 알겠죠? 우리는 이제 기존의 뭐야, 기출문제는 우리가 이제 대비하는 것이 뭐죠? 어, 기존의 기출문제는 당연히요, 우리가 이제 밟고 서가지고요, 아직 출제되지 않는 것을 알아야지만이 뭐죠? 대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직접거래 시험 문제 나오진 않았다. 무슨 규정? 단속 규정 이렇게. 자, 십육 번 강행법규 위반이죠. 강행법규 위반 그러면 뭐다? 무효죠. 무효 그러면요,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강행법규 위반이죠. 그러면 위반한 사람도 스스로 무효라고 말할 수 있다? 주장할 수 있다. 알겠죠? 그것을 보면 되고요. 이 강행법규 위반 중에서 뭐죠? 토지거래 허가지하고 같이 연결하고, 그 다음에 표현대리하고 같이 연결하고, 아시겠죠? 이렇게. 자, 십칠 번은 관련 법령에서 정한 한도를 초과하죠. 초과하는 중개수수료 약정이죠. 초과 중개수수료 약정이죠. 이것은 초과하는 범위, 초과하는 범위가 무효이고요. 이 초과하는 부분만 반환을 청구할 수 있어요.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이것을 반환 청구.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가 이것도 뭐하고 똑같죠, 이게요? 이 초과 또 반환, 초, 초과하는 부분만 반환 청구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 뭐가 있죠? 어? 그 다음에 현저히, 현저히 고율의 이자 약정한 경우요. 이 현저한, 현저히 고율의 이자 약정은 이것은 초과 부분, 초과, 초과 부분의 이자는 반환을 말 수 있다, 청구할 수 있어. 전부가 다 무효가 되는 것이 아니고 초과 부분만 무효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어느 부분만? 초과 부분, 이렇게. 알죠? 뭐 습관적으로 막 다 쓰는 것 같아요. 내가 말했죠. 쓸 것만 쓰라고. <laughs> 어? 자요, 십팔 번은요. 자, 이제 이건요, 아직 이건 시험에 안 나왔는데 이것은, 이것은 여러분요, 두 가지로 딱 끊어져. 두 가지로. 어? 왜냐면 우리가 이 강행법규는 우리가 뭐도 시험에 나왔죠? 우리 주택법 나왔죠. 주택법에 전매금지 약정. 우리하고 전혀 관계없는 게 나오잖아요. 또 우리가 변호사법도 우리가 사실 관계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다 나오기 때문에 이 강행법규라는 것은 우리가 시험에 기출된 것은 분명히 알아야 돼. 다 알 수는 없지만 여기서 뭐가 있죠? 최종 퇴직 시 발생하는 퇴직금 청구권을 뭐라고 하고, 퇴직금 청구권을 미리 포기, 미리 포기.
태, 퇴직금은 퇴직할 때 나오는데 퇴직금을 미리서 포기한단 말이죠. 그럼 근로자가 근로자하고 사용자 중에서는 누구의 힘이 더 세요? 사용자. 사용자를 다수라고 하고 근로자를 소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회학적으로 봤을 때 힘이 있는 사람을 다수, 힘이 없는 것을 소수라고 그래. 그럼 우리는 다수를 보호해야 돼요? 소수를 보호해야 돼요? 소수. 그래서 근로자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강행법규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위반하면 무효다. 이렇게 딱 끊어요. 이렇게. 미리 포기. 미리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지금 하나 끊었죠? 그럼 또 하나가 있어. 또 하나가. 그런데 여기서 봐봐요. 그러나 근로자가 퇴직해서 더 이상 근로계약 관계에 있지 않아. 더 이상 근로관계가 있지 않고, 알겠죠? 지금요, 여기는요, 여기는 지금 회사에 지금 회사에 다니고 있는 것이고, 여기는 회사를 그만뒀어. 그만둔 상태에서 퇴직금 안 받겠다는 거. 회사 어려우니까. 그건 가능해요? 가능하잖아요? 가능하죠. 자기의 재산권이니까. 지금 여기요, 퇴직하여, 퇴직하여 더 이상 근로계약 관계에 있지 않는 상황에서 여기요, 뭐로 한다? 퇴직금 청구권을 뭘 한다? 포기하는 것은 허용된다. 말을 지금 이해를 해야 돼. 여기는 뭐냐면, 여기는 지금 내가 지금 회사에 지금 다니고 있는데 사장이 너 퇴직금 포기할래? 그만둘래? 이렇게 얘기하니까 퇴직금 포기할게요. 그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회사를 퇴직했어. 내가 그만뒀는데 그럼 퇴직금 받아야 되죠. 퇴직금 받아야 되는데 가서 보니까 회사가 엉망이야. 그러니까 내가요, 아, 괜찮다고. 알겠죠? 그렇게 할 수 있어 없어? 있다. 그건 괜찮다는 거죠. 알겠죠? 두 개로 구분해가지고. 이것은 두 개로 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농지. 이런 농지의 임대차를 금지하고 있죠. 농지법에서. 알겠죠? 그래서 농지의 임대차를 금지하는 것, 이건 무슨 규정이다? 강행규정이에요. 어? 농지의 임대차를 금지하는 거 딱 알면 돼. 농지법, 강행규정. 이렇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요. 우리가 보면 농지법 이의 이십삼 조에서 보면 구농지법, 옛날 농지법 이러이러한 경우는 예외적으로 임대를 줄 수 있고 그 외에는 안 된다고 돼 있단 말이죠. 어? 그런데 그 예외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 해당하지 않는데 임대를 줘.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무슨 규정? 강행규정. 그러니까 딱 하나만 알면 돼. 뭐다? 농지법은 무슨 규정이다? 강행규정. 딱 이렇게. 강행, 농지법은 강행규정. 그 다음에 퇴직하지 않았는데 퇴직금 포기해. 돼, 안 돼? 안 돼. 퇴직한 후에 포기해. 돼, 안 돼? 돼. 농지법은 강행규정. 알겠죠? 그 다음에 변호사 아닌 자. 더 이상 뭐 필요 없죠? 무슨 규정? 강행규정. 그 다음에 여기 봐봐. 또요. 법무사 아닌 자. 이것도 또 이야기 하나 더 붙은 거예요. 전에는 변호사 아닌 자였죠. 이런요. 법무사 아닌 자. 알겠죠? 법원행시가 뭐예요? 법원행시가 어, 그 등기소 소장하는 게 법무사잖아요. 법원행시잖아요. 알겠죠? 등기소 소장. 알겠죠? 그러니까요. 자기네 딸은 또요. 왜 니네만 하냐? 우리도 껴달라. 이 말 아니에요? 알겠죠? 어? 그래서 법무사 아닌 자가 이렇게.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당연히 우리가요. 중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 중개를 업으로 하면 돼, 안 돼? 그걸 또 다 강행규정이죠. 뭐예요? 알겠죠? 일정한 자격을 하는 것은요. 이것들이 우리 또 하나 집어넣어줘야 되겠죠. 알겠죠? 그, 응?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요, 잠깐 쉬었다가요, 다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